이다인 엠씨몽과 갈등 폭발. 사진 한 장으로 시작된 논란의 전말. 엠씨몽이 이승기, 이다인 부부 등 지인들과 찍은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서 논란이 불거졌습니다. 이다인이 사진 공개에 불쾌한 심경을 드러내자 엠씨몽도 맞받아치면서 두 사람 사이에 갈등이 불거진 것입니다. 엠씨몽은 구월 삼일 이승기, 이다인 부부 등과 함께 찍은 흑백 사진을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게시하며 뱀이라고 썼습니다. 이 사진은 엠씨몽과 이승기, 이다인 부부의 친분을 조명하는 기사로 이어졌습니다. 이에 이다인은 구월 사일 일 년도 넘은 사진을 굳이 지금 올리면서 시끄럽게 만드는 이유가 뭐지? 라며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. 그녀는 사진이 작년 칠월에 촬영된 것이라고 밝히며 엠씨몽의 행동을 이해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. 이다인의 반응에 엠씨몽도 즉각적으로 대응했습니다. 그는 낄 때 껴라며 너처럼 가족 버리는 짓을 하겠니? 라고 비난하는 글을 올렸습니다. 이는 이승기와 이다인의 결혼을 반대했던 이승기의 가족들이 이후 관계를 단절한 것을 언급한 것으로 보입니다. 이에 네티즌들은 엠씨몽이 사진 올린 게 뭐가 문제냐? 이다인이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 같다. 사적인 문제를 에스엔에스에서 저렇게 폭로하는 건 엠씨몽이 잘못한 것이다. 둘 다 그냥 조용히 있었으면 될 일인데 굳이 에스엔에스로 싸워서 일을 키우는 것 같다 등 여러 의견이 충돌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